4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과 같은 로그의 값을 구하는 문제예요. 자, 로그의 성질을 충분히 이용해서 정확하게 그 값을 구하는 것이 이 문제의 목표가 되겠습니다. 자, 먼저 자, 2 곱하기 로그 3의 3분의 2는 로그 3의 2 마이너스로 연결할 수가 있겠죠. 자, 플러스 괄호이고요. 로그 자, 18 같은 경우는 3 곱하기 그리고 3의 제곱 2가 되는데 자, 여기에서 제곱근이 있어요. 그러면 3 곱하기 루트 2가 되는 걸 알 수 있고요. 자, 진수가 곱하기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로그 3의 3 플러스 로그 3의 3의 2분의 1제곱, 즉 2분의 1의 2. 자, 이렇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. 마이너스 2분의 1에서 여기에서도 로그 32 같은 경우는 우리가 2의 5제곱이 될 수 있어요. 따라서 5의 3의 2, 이렇게 로그의 성질을 이용할 수 있겠죠. 자, 풀어보면 로그 3의 2, 자, 이것에 대한 계수를 찾아보도록 합시다. 자, 2가 있고요. 그리고 2분의 1이 있고 마이너스 2분의 5가 있어요. 따라서 여기에서 2분의 1 플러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5 이것이 계수가 되고, 이어서 로그 3의 3 밑과 진수가 같다라는 것은 1이 되는 걸 알 수 있죠. 그래서 마이너스 2 플러스 1이므로 마이너스 1이 됩니다. 자, 계산해 보도록 하죠. 여기에서 마이너스 2가 되고 또 소거가 되면서 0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. 즉 답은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.